한복 입고 떠나는 완전 절친 여행 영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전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 떠나고 있는 김보미 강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관광 중에서 특히 전시, 공연, 관람하기에 관련된 표현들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우리 다양한 공연이 있는 이런 나라들과 함께 어떻게 예약을 해야 되는지 그런 문화 한번 얘기해보면 더욱더 재밌겠죠? 저와 함께 일단 먼저 문화 팁부터 쇼숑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라별로 되게 다양한 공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러시아 하면 발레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뮤지컬이라고 얘기한 바로 어디를 생각할 수 있죠? 바로 뉴욕의 브로드웨이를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브로드웨이다라고 하게 되면 뮤지컬과 그리고 연극의 어 이제 연극이 정말 유명한 곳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북미를 여행하시면서 이 브로드웨이의 연극 또는 뮤지컬 한 편 보지 않는다면 너무너무 아쉽겠죠. 그렇죠? 근데 보통 이 월요일쯤에는 휴가 나는 곳도 많다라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과 함께 그곳의 공연들 체크해 보시고요. 그 날짜와 시간도 잘 맞춰주셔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특히 뉴욕은 어, 뮤지컬이 유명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한 라스베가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쇼들이 유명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히 뭐 불쇼, 물쇼 이런 식으로 서커스 이런 쇼들이 되게 많이 있고, 간혹 가다가 미국의 유명한 그런 배우, 이런 가수들도 거기서 콘서트를 열어가지고는 이제 다양한 공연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혹시 또 서부로 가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거기에 있는 공연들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또한 유럽을 가게 되면은 런던도 연극을 절대로 빼놓을 수가 없겠죠. 런던 같은 경우에는 연극이 상당히 유명하는데요. 당연히 아시다시피 셰익스피어로 인해서 원체 유명한 곳 아닙니까, 연극이요. 특히 이 영국의 런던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들이 간간히 그곳에서 연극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잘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여행하는 그 시점에서 정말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런던 여행을 생각을 하시고 계획을 하시면서 한 번쯤은 그런 공연을 또 체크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런던 갔을 때 베네딕트 햄릿이라는 연극을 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실제로 베네딕트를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요. 그 시기 때 비슷하게 기네스 펠트로가 연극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 정말 너무 놀랐어요. <laughs> 제가 또 언제 또 할리우드 배우들을 보겠습니까? 그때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켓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뭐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많이 할 수 있고요. 또한 당일날 어, 다 팔리지 않은 그런 티켓을 가지고는 할인을 해서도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각각의 theater마다 그곳에 뭐 티켓을 예매하는 방법이나 또 중간에 뭐 intermediate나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문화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약을 하시기 전에 무엇을요? 한 번쯤은 체크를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이런 공연 보기, 전시 보기에 관련된 표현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